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절에서 삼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 키워드는 생명의 주인, 생명의 근원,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산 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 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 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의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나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연의 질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일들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며 사람은 그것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겸손히 그의 말씀을 들어야 하며 경외함으로 주어진 말씀을 따라서 살도록 지음받은 피조물임을 가르치십니다. 오늘 본문은 동물들을 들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연이라는 큰 세계로부터 좀 더 가깝고 좁은 대상을 통해 말씀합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보면 사자와 까마귀에 대해 말씀합니다. 사자의 먹을 거리를 사람이 주겠느냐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동물원이 생겨서 좀 상황이 다르지만 욥이 살던 고대의 정황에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사자는 사람이 키우는 동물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까마귀는 어떻습니까? 까마귀 역시 그들을 먹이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것이 주된 초점입니다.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산에 사는 염소와 암사슴에 대해 말씀합니다. 가축으로 키우는 염소가 아니라 야생 염소입니다. 그들이 새끼를 베고 낳는 일이 사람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암사슴 역시 그렇습니다. 그들의 새끼는 사람이 만든 우리가 아니라 빈 들에서 큽니다. 이 말씀 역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먹이고 키우신다는 말씀입니다. 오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들 나귀와 들소가 나옵니다. 역시 우리 안에 있는 동물들이 아닙니다. 여기에 묘사된 것을 보면 사람이 이 동물들이 거하고 살아가는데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힘이 세고 유용하지만 그 동물들은 사람을 위해서 일하지도 않습니다. 별개로 자연에서 살아갈 뿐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는 타조가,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에는 말이 나옵니다. 타조가 알을 땅에 두는데 잘 두는 게 아니라 버려둔다고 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타조가 달릴 때를 보면 기마병이 우스울 정도라고 했습니다. 타조는 위태로워 보이나 살아남고 강력하나 어리석게 삽니다. 어떻게 살아남는지 신기할 정도입니다. 말은 강력한 동물로 묘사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말은 전쟁에서 싸우도록 사용되는 말입니다. 이 말들은 두려움을 모르고 용맹합니다. 지휘관들의 명령에 따라 싸움에 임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들이 강력한 것은 훈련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강하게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 말의 힘을 하나님이 주셨고 이십 절을 보면 그의 다리를 하나님이 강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는 매와 독수리가 나옵니다. 매가 남쪽으로 방향을 트는 것, 독수리가 높은 곳에 둥지를 트는 것. 사람이 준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또 그들의 눈은 멀리 보며 주검을 찾아서 먹고 삽니다. 이 모두가 가리키는 것은 그들의 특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고 그들의 생명이 하나님으로 인해 보존된다는 것입니다. 자연의 질서와 그 안에 사는 모든 동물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현대인들이 많은 것들을 밝혀내고 생태계에 대해 이해하고 분석해냅니다. 그러나 그것을 설계하거나 만들지는 못합니다. 일부 흉내내고 원리를 활용하기도 하지만 그 모두를 만들고 다스리는 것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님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언제나 사람들은 모든 것을 인력으로 통제하길 욕망합니다. 하지만 몇천 년이 넘는 역사의 결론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사람들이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은 욕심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꿈을 꿉니다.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욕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통제하고 주관하려는 마음입니다. 기술과 지식이 계속해서 발전해가면서 사람들의 통제력은 점점 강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흉내내고 하나님의 자리를 탐낼 뿐 그 자리를 얻지는 못합니다. 죽음을 정복하지 못하듯이 그것은 언제나 풀지 못한 숙제로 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과 친구들의 대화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려는 사람의 마음을 꼬집습니다. 그러나 모든 생명이 주어지고 유지가 되는 것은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주소를 알게 하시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이 진정 우리를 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존재일까요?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주님은 이 믿음을 가진 자로서 살아가야 할 방향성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죽음으로 가는 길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 살 길입니다. 예를 들어 이 험한 세상에서 선하고 의롭게 살고자 하는 마음은 참 귀하지만 그렇게 효율적이거나 합리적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손해를 볼 수 있고 미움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보살피고 결국 건져내실 것입니다. 우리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따른 믿음이 그리고 참 지혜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눈을 열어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빛을 비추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